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이 드디어 완전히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의 제네시스의 야망을 보여주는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선 진정한 redesign 수준의 변화로 국내외 자동차 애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GV80이 실제로 얼마나 진화했는지 외관부터 실내, 주행감, 편의 기능, 가격, 경쟁 모델과의 비교까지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한층 더 wide하고 입체적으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크롬 라인의 디테일도 더욱 고급스럽게 다듬어졌고 quad 램프는 이전보다 더 얇아지면서도 기술적으로는 micro lens array 기술이 적용돼 정밀한 빔 조절이 가능합니다. 측면에서는 날렵하게 떨어지는 roof line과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이 GV80의 덩치를 세련되게 표현해주고 23인치까지 제공되는 대형 휠이 존재감을 더합니다. 후면부 역시 quad rear lamp와 범퍼 디테일이 정교하게 정리되면서 전체적으로 무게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라는 단어가 절로 떠오릅니다. 이번 GV80의 실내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곡면의 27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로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시인성과 몰입감을 모두 높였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터치식 공조 컨트롤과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탑재되어 있고 소재는 나파 가죽, 천연 원목, 그리고 알루미늄까지 아낌없이 사용되었습니다. 2열 시트는 더 넓어졌고 VIP 시트 옵션에서는 reclining과 함께 leg support, 마사지 기능, 후석 전용 디스플레이까지 제공돼 사실상 1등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3열도 성인 탑승이 가능할 만큼 넓어졌고 시트 folding도 전자동으로 조작 가능합니다. powertrain 구성은 기존의 2.5리터 가솔린 터보, 3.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유지하면서도 정제된 출력과 연비 효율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3.5 터보 모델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연비는 최대 9에서 리터당 10km 수준으로 개선되었고 도심 주행 시 모터만으로 짧은 거리 주행이 가능한 EV assist 기능도 지원합니다. 정숙성은 단연 최고 수준이며 노면 소음이나 엔진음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능동 소음 제거 시스템은 GV80에서도 훌륭히 작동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 안은 도서관 수준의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전방 카메라로 도로 상태를 미리 예측해 damping을 조절해주며 노면이 울퉁불퉁한 구간에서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핸들링도 이전보다 개선되었는데 특히 코너링 시 롤이 확연히 줄었고 전자식 AWD 시스템이 각 바퀴의 토크를 정밀하게 제어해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예상보다 더 공격적인 세팅으로 바뀌며 드라이버의 재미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첨단 안전 사양도 대폭 업그레이드됐습니다. 기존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차로 유지 보조를 넘어서 이제는 고속도로 자율주행에 가까운 HDA 기능이 적용되었고 차선 변경 시 방향지시등만 켜면 스스로 차선을 이동합니다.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전방 추돌 방지 보조 같은 기능은 기본 탑재되고 야간 주행 시에는 나이트 비전 기능까지 적용되어 보행자 감지도 강화됐습니다. GV80은 이제 SUV 이상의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입 프리미엄 SUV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BMW X5, 벤츠 GLE, 아우디 Q7과 비교하면 가격은 훨씬 합리적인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디자인, 소재, 기능면에서 오히려 앞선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많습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과 실내 정숙성, 그리고 첨단 기능은 이들 독일 브랜드를 위협할 수준이며 국산 SUV 중에서는 단연 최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7,500만 원에서 시작하며 풀 옵션으로 구성 시 1억 원 가까이 올라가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품격을 제공합니다. 2열 중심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패밀리 SUV를 찾는 분들에게는 GV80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며 또 고급 세단과 비교해도 부족함 없는 주행 품질과 안락함을 자랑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은 단순한 SUV가 아닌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브랜드 철학이 담긴 플래그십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우아하지만 속은 혁신으로 가득 찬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한층 더 성숙해진 GV80은 이제 글로벌 무대에서도 경쟁력 있는 럭셔리 SUV로 당당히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GV80 쿠페 모델과의 비교 리뷰도 준비 중이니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RevCheck이었습니다.